여러분, 요즘 세상이 참 복잡하고 혼란스럽다고 느껴지지 않으시나요? 정치도 그렇고 뉴스도 그렇고 누구 하나 시원하게 해결해주는 사람 없이 돌고 도는 말만 넘쳐나는 시대. 그럴 때마다 우리는 마음속 깊이 이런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도대체 왜 정치는 우리의 삶을 바꾸지 못할까? 이렇게 열심히 살아도 세상은 왜 나아지지 않는 걸까? 우리가 매일같이 기대고 사는 이 사회의 제도, 과연 누구를 위한 것이며 누구를 중심으로 만들어졌을까? 사실 이 질문들은 오늘날 우리만의 고민이 아닙니다. 놀랍게도 지금으로부터 무려 600년 전에도 이 똑같은 고민을 가슴에 품고 새로운 나라의 틀을 직접 설계한 인물이 있었습니다. 바로 정도전이라는 이름의 인물입니다. 그는 단지 글 잘 쓰는 유학자가 아니었습니다. 나라가 나아갈 방향을 고민했고 무너진 질서를 다시 세우기 위해 나라의 설계도를 손에 쥔 채 한치 앞도 보이지 않는 혼란 속으로 뛰어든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그의 이야기를 통해 2025년을 살아가는 지금의 우리에게 어쩌면 가장 절실히 필요한 단 하나의 통찰을 배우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것은 정치 이야기가 아닙니다. 제도나 권력 이야기도 아닙니다. 바로 사람을 위한 사회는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가에 대한 깊은 성찰입니다. 잠시 시간을 내어 그 시대로 함께 걸어가 보시겠어요? 정도전은 원래 고려시대의 관리, 즉 나라의 일을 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글재주도 뛰어나고 유학에도 밝았던 그는 젊은 시절부터 나라의 앞날을 고민하던 학자였습니다. 하지만 그가 몸담고 있던 고려라는 나라는 이미 안으로부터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소수의 권세가 높은 집안들, 이른바 권문세족들이 백성들의 삶을 외면한 채 권력을 독차지하고 있었고 나라의 중심이라 할 수 있는 왕의 권위도 땅에 떨어진 상태였죠. 무기력한 정치, 부패한 귀족들, 도탄에 빠진 백성들, 나라 전체가 점점 침몰해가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정도전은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이 망가진 제도를 조금 고쳐서 다시 세울 수 있을까? 아니면 처음부터 다시 설계해야 하는 걸까? 지금처럼 하루하루 살기 빠듯한 백성들의 얼굴을 마주하며 그는 결국 마음을 굳혔습니다. 기존의 틀을 보완하는 데서 그칠 게 아니라 아예 새로운 나라의 틀을 만들자. 그 결심은 단순히 왕을 갈아치우자는 정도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누가 왕이 될 것인가 보다 왕이 어떤 철학을 바탕으로 통치해야 하는가, 제도는 백성을 어떻게 품어야 하는가를 고민했습니다. 그렇게 그는 이성계와 손을 잡고 조선을 설계하기 시작했습니다. 기존의 고려는 귀족들이 권력을 독점하던 나라였다면 그가 꿈꾼 조선은 백성이 나라의 중심이 되는 세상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왕만 바꾼 것이 아니라 나라의 철학과 제도를 송두리째 다시 세우려 한 것. 그게 바로 정도전이었습니다. 말뿐이 아니라 실제로 그 설계도를 그려낸 사람. 600년이 지난 지금도 그가 만든 국가의 틀은 우리 역사 속에 여전히 흔적을 남기고 있죠. 하지만 여러분, 아무리 뜻이 맞는 동지라도 시간이 지나면 갈라지는 순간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정도전과 이성계, 이 두 사람도 처음엔 함께 이상을 꿈꾸었습니다. 혼란한 고려를 뒤로하고 새로운 세상을 만들자는 데 뜻을 모았던 진심 어린 동지였죠. 그러나 나라가 세워지고 시간이 흐르자 서로 바라보는 방향이 점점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왕이 된 이성계는 자연스레 자신의 권한을 강화하려는 쪽으로 마음이 기울었고, 정도전은 오히려 왕권을 견제하고 신하들과의 균형 속에서 정치가 이루어져야 한다고 보았습니다. 정도전이 구상한 조선은 임금 한 사람의 나라가 아니라 백성을 위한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임금이 혼자 결정하지 못하도록 의정부, 육조, 사헌부 같은 견제와 균형을 갖춘 제도들을 하나하나 설계했습니다. 그가 설계한 구조는 지금의 행정부, 입법부, 감사원과도 비슷한 개념이었습니다. 왕이 백성 위에 군림하는 것이 아니라 백성을 하늘처럼 여기고 그 뜻을 따르는 왕이 되어야 한다는 철학이 제도의 뼈대 속에 녹아 있었죠. 그런데 이게 문제였습니다. 당시 왕자들 중에서도 특히 이방원, 훗날 태종이 되는 그는 이런 정도전의 개혁이 자신들의 권력을 억제하려는 의도라고 받아들였습니다. 결국 제1차 왕자의 난이라는 피비린내 나는 사건이 벌어지고 정도전은 비극적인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동지를 잃은 이성계는 큰 충격에 빠졌고 정도전이 꿈꾸던 신권 중심의 나라는 그 자리에서 무너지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정도전이 남긴 건 단순한 말이나 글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나라의 구조, 즉 제도라는 실체를 설계해 놓았기 때문에 비록 그는 세상을 떠났지만 그가 그려놓은 틀은 조선이라는 나라의 뿌리로 무려 500년 가까이 이어지게 됩니다. 이게 바로 정도전의 진짜 위대함이자 그가 건국 설계자라 불리는 이유입니다. 여러분, 정도전의 삶을 돌아보면 단순히 과거의 인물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꼭 다시 들여다봐야 할 거울처럼 느껴집니다. 그는 단 한순간도 권력자 한 사람을 위한 나라를 만들 생각이 없었습니다. 항상 백성, 즉 살아 숨쉬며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평범한 사람들을 국가 운영의 중심에 두려고 했던 사람입니다. 그가 설계한 제도 속에는 분명한 철학이 있었습니다. 나라란 누구의 것이냐? 그 질문에 그는 이렇게 답했죠. 왕 한 사람의 것이 아니라 백성 모두의 것이다. 그래서 그는 임금의 권한을 너무 크지 않게 하고 신하들과 기관들이 서로 견제하면서 함께 논의하고 함께 결정하는 구조를 만들고자 했습니다.
이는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 속 민주주의의 기본 정신과도 닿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오늘 우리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제도는 많고 법은 복잡한데 그 속에 사람이 빠져 있는 것 같지는 않으셨나요? 모든 것이 시스템으로 돌아가는 듯 보이지만 정작 그 시스템이 누구를 위한 것인지 깊이 따져보는 일은 점점 줄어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람을 위한 제도인지 아니면 제도를 위한 사람이 되어버린 건 아닌지 우리는 되묻게 됩니다. 그래서 바로 지금 우리가 정도전에게 배워야 할 것은 그가 만든 법이나 조직 그 자체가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철학과 태도입니다. 즉, 제도를 만든 목적에 대해 끊임없이 성찰하는 자세, 그리고 사람 중심의 정치와 사회를 고민하는 마음입니다. 2025년을 살아가는 지금의 우리에게도 이런 태도는 여전히 절실합니다. 누가 대통령이냐, 누가 장관이냐보다 더 중요한 건 그들이 어떤 철학을 갖고 우리를 바라보느냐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역시도 세금, 복지, 교육, 의료 같은 모든 제도와 정책이 나와 우리 가족, 이웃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가 깊이 들여다보고 때로는 질문하고 요구하는 자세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정도전은 수백 년 전에 이미 그 고민의 출발점에 서 있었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는 한 사람의 이름을 그저 교과서 속의 인물이 아니라 삶의 방향을 묻는 지혜의 스승처럼 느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정도전. 그는 말뿐이 아닌 실천으로 그리고 꿈을 현실로 옮기는 용기 있는 설계자였습니다. 그의 길은 결코 편하지 않았습니다. 기득권에 맞섰고 뜻을 함께했던 이들에게 배신도 당했으며 끝내 권력 다툼의 칼날 앞에서 쓰러졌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이제 알고 있습니다. 그가 꿈꾸었던 세상은 결코 사라지지 않았다는 것을. 그가 그려놓은 사람을 위한 제도, 백성을 위한 정치, 그 설계도는 600년의 시간을 지나 지금 이 시대에도 여전히 우리의 고민과 닿아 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도 바로 그와 같은 시선입니다. 그 누구를 탓하기보다 스스로 묻는 겁니다. 이 사회는 과연 사람을 위한 방향으로 가고 있는가? 내가 살아가는 이 제도는 정말 공정하게 작동하고 있는가? 내 자녀, 내 손주들이 살아갈 세상은 지금보다 나아질 수 있을까? 이런 질문을 던지는 마음, 그것이 바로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주어진 성찰의 책임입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 순간 정도전이 우리에게 남긴 한 문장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사람이 곧 하늘이다. 그러니 백성을 하늘처럼 받들어야 한다. 한 사람의 명문장으로 세상을 움직일 수 있다면 그것은 아마 이런 말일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도 정도전처럼 묻고 정도전처럼 생각하며 이 시대의 제도를 다시 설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여러분의 하루가 늘 따뜻하고 행복으로 가득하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가족, 친구분들께 함께 공유해 주시고 좋은 기운을 더욱 널리 퍼뜨려 주세요. 지금까지 풍수보따리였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